컴퓨터 수리 잘하는 컴도리입니다. 어, 장위동에서 계속 컴퓨터가 재부팅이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제 강제로 재부팅 되는 현상인데요. 어, 제 기사분이 이제 출장 가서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픽카드 쪽에 접촉 불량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이제 전원이 계속 재부팅 되는 현상이 생겼고요. 우선은 이제 이 자체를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부팅을 시켜봤는데 안전 모드로도 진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 무한 재부팅으로 해서 이제 윈도우 자체도 손상이 됐겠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제 포맷도 진행을 했고요. 우선은 파티션을 보면 파티션이 사라졌죠. 예, 용량만 있고 파티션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제 하드웨어 충돌로 윈도우가 손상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무조건 포맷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중요한 자료가 있다고 해도 자료도 다 복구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 윈도우 설치하고 이제 드라이버 설치하고 인터넷 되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마쳤는데요. 컴퓨터는 그 접촉 불량이 가장 그 고장의 원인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접촉 불량이 가장 흔해요. 뭐 메모리도 그렇고 뭐 파워, 뭐 이제 모든 부품이 다 접촉 불량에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게 이제 그래픽 카드하고 메모리죠. 그 다음에 이런 접촉 불량을 계속 무시하고 쓰시다 보면 메인보드 고장으로도 이어지고요. 윈도우 손상은 당연한 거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조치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이상 컴돌이었습니다.